현재 서울시내 수소차 충전소는 양재와 상암 충전소 딱 두 곳. 지난 주말 열린 시장과의 주말 데이트 자리에서 수소차를 이용하는 시민들은 충전소 이용에 불편함을 호소했습니다.
아침부터 열두 대씩 대기를 하고 있어요. 그 충전을 한번 하기 위해서는 세네 번, 그러니까 세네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요.
또 서울시는 올해 안으로 영등포와 강동구의 두 곳, 내년까지 강남과 강서, 종로구 세 곳에 충전소를 추가로 마련하기로 했지만 강북 지역에는 따로 설치 계획이 없는 상태입니다. 시민들은 강북 지역 주민들이 수소차 이용에 소외되지 않도록 직접 충전소 확충 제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강북권에서 현실적으로 충전소의 위치에 가장 적합한 자리는 도봉 충전소가, 아, 도봉 공영차고지가 아닌가라는 의견으로 제안을 드렸던 겁니다.
이에 박원순 서울시장은 충전소 확충에 더욱 힘쓸 것이며 강북 지역에는 내년까지 충전소 두 곳을 추가로 마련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강북이라고 하면 도봉, 노원, 강북 적어도 그 세 개 중에 한 군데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중랑, 광진, 동대문 거기에 하나. 그래서 두 개를 추가로 발굴해서 내년까지 완공하는 것으로.
박 시장은 자치구와 수소차 제작사 등과 협력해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서울 시내에 수소차 충전소 총 열한 곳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시민들은 이날 장애인들이 가꿀 수 있는 도시 텃밭을 만들어달라고 시에 요청했으며 박 시장은 내년부터 신체장애인뿐만 아니라 정신장애인 등도 이용할 수 있는 텃밭을 마련할 수 있도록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티비에스 문숙희입니다.